자, 우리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카카오가 김범수 의장님이 이제 구속 위기에 있으면서 시총이 많이 내려갔어요. 25조까지 내려가면서 지금 오픈AI 시총이 지금 기업 가치가 120조가 넘거든요. 예, 그래서 오픈AI가 지금 지분 5% 지금 들어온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기사 보여드리겠지만 일단은 카카오하고 협업을 하려면 지분 관계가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시총이 많이 낮아서 5%면 얼마예요? 예, 5천억밖에 안 하잖아요. 7,500억 정도 하네요. 25조니까. 금액도 얼마 안 되고 하니까 지금 매입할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되고, 왜 또 매입을 하느냐? 지금 주말에 발표됐는데 오픈AI가 지금 카카오톡에서 챗GPT 서비스를 지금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시작을 하는 게 지금 올해 이번 달 10일 날 바로 출시를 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제 제가 찍는 게 일요일이거든요. 9월 7일. 자, 3일 뒤에 나와요. 그러면은 굉장히 이거는 파급력이 좀 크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지분을 5% 정도 투자를 하고 지금 챗GPT를 얹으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네이버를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챗GPT 제가 지금 쓰고 있고, 지금 이 내용 말고도 지금 오늘 정리한 건데 정리도 지금 챗GPT로 한 거거든요. 그리고 썸네일도 제가 챗GPT로 만들 거예요. 카카오 일부러. 저는 챗GPT를 정말 많이 쓰는데 놀라지 마세요. 이제 챗GPT 제가 지금 그 강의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챗GPT한테 질문해가지고 screening 해가지고 즉 찾아서 제가 지금 일부러 6개를 매수해봤거든요. 5개가 수익이에요. 근데 평균 수익률이 40%가 넘어요. 이게 미쳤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지금 챗GPT로 매수하면은 굉장히 좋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4.0까지는 좀 별로였거든요, 솔직히. 제가 나아요. 근데 지금 5 Thinking부터는 독보적입니다. 지금 제가 뭐 퍼블릭시티도 써봤고 무슨 뭐죠? 제미나이, 구글 제미나이 써봤고 했는데 이제는 아니다. 그리고 내년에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쇼핑 에이전트 만들거든요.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라 카카오가 지금 승부수를 던졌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가 개발하기는 솔직히 늦었고 그냥 오픈AI하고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요번에 투자를 받으면 카카오한테서 정말 대호재입니다. 왜냐면은 오픈AI가 지금 기업 가치가 120조 넘을 거예요 아마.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오늘자로 쳐볼까요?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700조. <laughs> 700조네요. 700조. 그러니까 얘네한테는 그냥 그것도 2024년 8월에 700조니까 똥값이잖아요. <laughs> 7,500억은 뭐 700분의 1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지금 가입자가 지금 얼마예요? 지금 하루 이용자가 지금 7억 명. 예, 우리나라도 1,000만 명 넘었죠? 예, 유료 가입자가 지금 전 세계 2위입니다. 미국에 이어서 우리나라가. 그래서 우리나라가 왜 우리나라고 하느냐? 우리나라가 세거든요. 그리고 지금 카카오가 지금 김범수 의장도 지금 살려고 지금 자사주 소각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최소 1,000만 주에서 지금 3천만 주 나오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3천만 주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주식이 더럽게 많아요. 카카오가 4억 4천만 주나 있어요. 1,000만 주는 소각해야 좀 티 날까 말까 해요. 뭐 100만 주 이런 거 티도 안 나고. 그래서 어쨌든 현금 여력이 카카오가 지금 보면은 부채가 좀 줄었거든요. 최근에 실적이 좀 좋아지면서 부채 비율 지금 87%로 많이 줄었고, 지금 자본하고 보면은 1,000만 주는 충분히 가능하네요. 자본 지금 14조, 부채가 지금 12.7조니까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주주 환원까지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주주 환원. 근데 솔직히 말하면 기대가 되죠. 저도 지금 쓰고 있는데 어쨌든 하여튼 기대가 됩니다. 뭐 저만 기대가 되는 게 아니라 AI 에이전트 비서 나누는 걸로 해가지고 뭐 전국민 이제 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이게 잘 되게 되면은 지금 시총이 네이버가 지금 35조, 카카오가 25조인데 카카오가 10만 원 넘어가면은 이제 네이버 뛰어넘는 거니까 뭐 기대해 볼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체적으로 좀 마침 이게 또 챗GPT로 이것도 했기 때문에 의미가 있네요. 주가 상승 모멘텀 체크해 볼게요. 일단은 보시면 지금 레코드 하이, 즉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OPM도 9.2% 잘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플랫폼들이 지금 초창기에는 이제 광고비가 좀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이제 광고비가 없어지면서 수익을 잘 내고 있어요. 뭐 톡비즈도 그렇고 특히 이제 선물하기나 비즈메시지 이런 것도 좋고 광고도 좋고요. 그다음에 AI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오픈AI와 협업 10일날 공개했기 때문에 자사 multimodal하고 LLM 모델 오픈소스 모두 다 이제 확실하게 나간다. 그리고 웹툰 같은 경우는 지금 글로벌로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그리고 2025년 모멘텀 catalyst는 톡비즈 강화하는 거, 그다음에 AI 플랫폼, 광고 commerce. 광고 commerce는 지금 연준이 금리 3번 내린다고 했고 우리나라도 지금 금리를 내린다 그래서 광고는 경기하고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지금 GDP가 3분기 연속 확장 국면이고 지금 GDP가 한 번 상승하면 33개월 보통 상승하거든요. 그래서 광고 시장도 지금 탄력이 붙을 만한 전망이고요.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지금 카카오엔터 상장을 좀 앞두고 있기 때문에 뭐 이것도 모멘텀이 될 수가 있겠다. 이거는 원래부터 있던 거예요. 뭐 자회사 뭐 따로 떼고 이런 게 아니라 카카오엔터는 옛날부터 상장하려고 준비 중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2026년 모멘텀은 AI 수익 가속화. 만약에 이제 오픈AI하고 협업이 잘 돼가지고 여기에 이제 광고가 붙으면 대박이고, 그다음 플러스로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법이 확정이 됐어요. 10억 이상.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네이버페이하고 카카오페이 두 개가 거의 지금 메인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지금 네이버페이가 지금 연간 지금 사용액이 28.2조거든요. 그리고 지금 서클이 300조가 넘으니까 카카오도 100조 이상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1%만 수수료 받아도 연간 1조니까 이것도 또 엄청나게 하반기 모멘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글로벌 콘텐츠 웹툰 K스토리 이어가고 messaging 서비스, 아까 대화하기 뭐 저기 그 대화하기에서 쇼핑도 이제 가능하고 선물하기 가능하고, 그 다음에 주주가치 배당하고 자사주 소각인데 지금 자사주 소각 쪽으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다고 합니다. 주수가 너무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주가를 올리려면 소각이 좀 유리하다고 합니다. 체크하는 거는 이제 올해 OPM하고 트렌드 살펴야 되고, 결국은 확장 국면에 광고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오픈AI 10일날 런칭했을 때 파급력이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살 거면 지금 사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자료 같은 것도 텔레그램에다 싹 다 올려드릴 거고요. 카카오. 자, 일단은 제가 이제 구독자 채널을 새로 만들었어요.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오늘 new로 만들었는데 new? 예. 3일에 50% 이상 수익방. 기존에 만들었는데 자꾸 종목들 퍼가고 무슨 도용하고 뭐 본인들이 수익 줬다고 거짓말 하도 해가지고 제가 만들었고, 왜 그러냐? 수익이 잘 나요. 저희가 8월 6일날 드린 동일스틸럭스 735원에 드렸잖아요. 자, 보세요. 2155원입니다. 300% 수익 났어요. 한 달 동안. 어마어마한 수익이고, 지금 50% 이상 수익 나는 종목은 10종목도 넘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3일에 50% 이상 또 카카오톡 매수매도 정보 싹 다 드릴 거니까 들어오시고, 일단은 저희는 이제 무료고 지금 저희가 채널이 2,000명밖에 없잖아요. 저희도 좀 채널 <laughs> 구독자 늘려야 되니까 2만 명 될 때까지 무료로 할 거니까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무료로 혜택을 참 많이 볼 수가 있겠죠. 수익과 정보 두 가지만 해도 어딥니까? 그리고 조작은 저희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미리 종목을 드리고 3일이나 일주일 뒤에 오픈할 거기 때문에 뭐 수익이 나든 안 나든 오픈할 겁니다. 지금 적중률은 90% 넘고 있습니다. 3일에 50% 이상 수익을 드리고 있고, 조금 단기 종목. 그래서 참여 방법은 010-4881-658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순서대로 초대를 드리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정말 네이버 정말 중요한 자리거든요. 지금 오픈AI와의 협업, 저 플러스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 런칭해야 되고, 그 다음에 네이버 웹툰의 확장, 주주 환원으로 자사주 소각까지 패키징으로 묶여 있으니까 지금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차트 한번 보면 지금 이제 기관들만 좀 파고 있고 외국인은 사고 있죠. 기관들은 단기로 지금 차익 실현 좀 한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바닥에서 한번 올라온 이후에 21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21선 아래에 있으면 추세는 쉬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10일 전까지 이제 모아가는 전략이고, 가격대는 제가 만약에 매수한다면 저는 이제 57,000원대 매수할 것 같고, 목표 주가는 네이버는 요번에 대박 나면 최소 10만원이 아니라 20만원까지도 가능하거든요. 17만 3천원 넘어서. 그래서 크게 볼 수 있으니까 요번에는 좀 크게 갈 수 있으니까 목표가는 좀 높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